아, 반갑습니다. 정선장입니다. 아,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또 미끼 천국에 왔어요. 미끼 천국에. 오늘 쉬는 날이라 가지고 풍랑주의보 떨어져 있어요. 먼바다, 안쪽 바다 두 군데 다 풍랑주의보 현재 떨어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낚시방에 놀러 왔습니다. 놀러. 아, 오늘의 컨텐츠는 제일 비싼 낚싯대죠. 제일 비싼 낚싯대. 아, 현존하는 제일 비싼 낚싯대 보러 왔습니다. 와, 이 보자마자 압도적인 가격이에요. 아, 낚싯대부터가 엄청 이뻐요. 이 한문에 무슨 한문인지 모르겠는데 565대인데 가마가츠 낚싯대네요. 가마가츠랑 찌리무사 낚싯대예요. 요거를 한번 내려봐야 되는데 팔이 안 닿아요. 팔이. 아, 이 가격표가 250만원 붙어 있어요. 250만원. 와, 이 할인도 안 된답니다, 이거는. 와, 좀 빠지나? 이 아까 살짝 사장님한테 물어봤는데 깎아주지도 않는답니다. 와, 할인도 안 되는 품목이에요. 할인도 안 되는 품목입니다. 와, 아, 엔간하면 할인이 좀 되는데. 최고 최고 비싼 낚싯대. 와, 와, 드디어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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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려왔어요. 와, 와, 이거 세워주시면 돼요, 살짝. 와, 가마가츠 겁니다. 가마가츠. 아, 케이스가 이렇게, 우와, 이게 살짝 벗길 수 있게 돼 있네요. 와, 가마가츠 낚싯대. 와, 이 낚싯대 자체가 중량 재원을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이게. 아, 이 재원이 <laughs> 250만원입니다. 250만원, 여러분. 아, 깔치대로 사용해도 충분히 무방할 것 같은데, 와, 1kg가 안 돼요. 645g입니다. 낚싯대 무게가 645g. 5m 65cm에 645g 밖에 안 돼요. 645g. 와, 이 아마 현존하는 제일 비싼 낚싯대가 깔치대가 될 것 같은데.
<laughs> 무게감이 안 납니다. 무게감이. 와, 진짜 가볍다. 와, 와. 이 원래 돌돔대인데 대부분 깔치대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전혀 이상이 없어요. 워낙 돌돔대가 하드하게 MH대네. 또 MH대 하드대입니다. 하드. 여기 보시면 MH대죠. 하드대입니다. 하드대. 이 초점이 안 잡히네. 아, 잡히네요. 와, MH대 하드 낚시대입니다. 아, 이렇게 가벼운데 하드대네요. 하드대. 와, 초리대를 한번 만져봐야 되겠죠. 와, 이 초리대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낚싯대 자체가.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와, 와. 이 가이드링 보시면 끼울 수 있는 부분에 구멍을 이렇게 내가지고 맞출 수 있게끔. 와, 퀄리티가 가이드링하고 여기 보시면 와, 퀄리티가 장난 아니에요. 와, 진짜 명품 낚싯대, 명품 낚싯대. 와, 그 비싸긴 비싸다. <laughs> 이렇게 고급스럽게 들어있는 낚싯대는 처음 봅니다. 와, 와, 이 뭐도 한 개 주는 것 같은데 가마가츠 수건인가. 와, 진짜 명품이네. 확실히 가마가츠 그 브랜드의 특유죠. 이 빨간색, 빨간색, 검은색 이렇게 나오는 이 특유의 그것도 다 해놓고, 와, 금색으로 해놔서 그런가 더 이쁘네요. 와, 와, 미쳤다. 와, 퀄리티. 와, 진짜 낚싯대 이쁘네. 와, 제일 중요한 건 엄청 가볍습니다, 여러분. 와, 어마어마하게 가벼워요. 이거. 와, 누가 혹시 사시게 되면 꼭 정선장한테 얘기 좀. 와, 무게감이 아예 안 나요. 무게감이. 와, 무게감이 아예 안 납니다. 무게감이. 와, 야, 구멍이 싹 나요. 와, 와, 250만원이면 깔치를 사 먹는 게 빠르죠. <laughs> 깔치를 사 먹는 게 빠른데, 와, 와, 이 안에 이건 뭐지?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아, 뭐 붙어있기 때문에 떼면 안 됩니다. 붙어있기 때문에 떼면 안 돼요. 아,
예, 요 계산할게요.
네.
해진 빵가루 하나만.
빠따대, 빠따대. 와, 이 연장대가 같이 있네요. 요 부분이 앞에 빠따대 앞에 요 부분이 연장대입니다. 연장대. 이 연장대인데, 야, 이 이름을 모르겠네. 이 가운데 자를 뭔 한자인지 모르겠네.
3,000원이요.
와. 아, 빠따가 좀 짧네요. 빠따가 좀 짧아요. 빠따가 좀 짧은데
네, 가능해요.
깔치대로 쓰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스크류시티에,
아, 네, 다녀오세요.
와, 정품 보증서까지 다 들어있네요. 정품 보증서까지. 와, 씨, 미쳤네. 미쳤네. 와, 와, 이 수박봄 사겠는데. 와, 이런 낚싯대는 처음 봅니다. 와, G사
네, 김청입니다.
가마사에.
네, 안녕하세요.
와,
아, 예, 알겠습니다.
와,
네, 끝나요.
와, 이 보시면 이렇게 동봉이 돼 있는데 할인도 안 된답니다, 여러분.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 낚싯대는 할인도 안 된답니다. 와,
식도비가 작년에 3만원짜리가 올해 34,000원으로 바뀌었네요.
와, 이 할인도 안 되는 250만원 가격표입니다.
식도 2인자리 말씀하시는 거죠?
250만원.
혼자 가실 거면 22,000원?
일시 백 천만 십만.
예.
이 뒤에 한 개 더 있죠. 일시 백 천만 십만 백만.
아, 3만원짜리로요? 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250만원입니다. 250만원.
요 전화번호로 예약할게요. 목요일 날 이번 주 목요일이요?
와,
네, 알겠습니다.
이대로 낚시하면 어떤 기분일까요? 릴은, 와, 낚싯대에 맞추려면 릴은, 와, 사시는 분이 과연 있을까? 의문이에요. 와, 이거 보시면 찌리무사 것도 있는데 이거는 완벽한 돌돔대죠. 찌리무사. 와, 유창대, 디펀터. 아무튼 여러분, 아마 현존하는 깔치 낚싯대 중에 제일 비싼 모델이 아닐까. 그거를 좀 따야 되는데, 그거를 싹 따야 되는데, 아, 썸네일을 좀 따야 돼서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현존하는 최고 비싼 깔치대, 돌돔대죠. 돌돔대인데 깔치대로 쓰셔도 무방한, 와, 645g 돌돔대입니다. 와, 멋지다 멋져.